오케이, 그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네, 첫 번째 소식이죠. 첫 번째 소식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냐.
네.
브이레코드 에블리스 초키 싱글 타겟 다운 굿즈 펀딩 진행.
네.
브이레코드 소속 에블리스 초키의 첫 번째 싱글 타겟 다운의 굿즈 펀딩이 펜딩에서 진행된다.
아, 이분 반말해요라고. <laughs>
왜요, 왜요, 왜요?
아니, 이제 보통 이제 전달하는 거니까 저렇게 적어놨지만, 아, 진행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하는데, 야, 된다!
진행된다.
<laughs> 준비됐다!
준비돼 있다.
볼 수 있다! <laughs>
간다. 한다.
그냥 귀여워서 봐주겠습니다.
어, 외계인 또 멈춤.
퀴님은 좀 다른가? 어, 외계인 오늘 좀 수신이 좀 <laughs> 네네네네네.
수신이 좀 약간 안 좋은 걸로. 네.
네, 오늘 지구랑 좀 맞댐이 잘 안 되나 보네.
되게 오늘 컴퓨터 좀 안 좋은 걸로.
괜찮으신가요, 외계인 씨?
괜찮으신가요, 외계인 씨?
외계인 씨 오늘 컴퓨터 이러는 건 난생 처음스.
<laughs>
<laughs>
외계인 처음스.
하지만 제가 스스로를
아, 이거 키, 키가 좀 작아졌는데? 어,
어, 근데
좀
어머,
그거는 뭐 현실
올려볼게요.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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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고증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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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사람들 키 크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꼭 줘요.
저번에 코프탕 왔을 때도 약간 내려서 방송했었거든요.
아이, 내려드려요?
아니, 올라오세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올라오세요.
예,
올라오세요.
예, 예, 예.
예, 예.
네, 다음 소식은 버겜파 시즌투의 참가 팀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제가 나오고 바로 단체 댓글 것 같아요. 팀장님! 이름이 잘못 적혔어요. 얼른 항의해줘요, 팀장님!
아, 맡겨만 달라고? 이러.
<laughs> 이러면서.
근데 어쩌다 보니 저, 저는 떨어졌는데 두 분이서 하시네요.
응?
근데 제 생각에는 그 일 회 나왔던 분들은 대부분 떨어지신 것 같아요.
양도끼도 나왔는데?
양도끼는 이제 두 명이 아니었잖아요. <laughs>
그쵸. 전략을 잘 써셨어야죠.
음. 아, 우린 봤던 맛이라서. 연니야! <laughs> 못 알아! <laughs> 빨리 나와라! 이 나쁜 놈들! 다음 소식은 네, 이세계 페스티벌 온라인 굿즈 판매 사이트 공지가 떴는데요.
네.
함장님께서는 이세페 가가지고 구매하실 수 있겠네요?
아, 저 구매하나요? 네, 저 응원봉 살 거예요.
저도 사주세요.
저도 사주세요.
아, 세 개까지 구매 가능해서 사달라는 지금 그. <laughs> 아, 아, 리스트 적어서 보, 보내놔.
네, 알겠습니다.
어, 아싸, 아싸.
아싸.
시, 시그레 우의 숙성 로리신 레키엠 버티버로는 최단 기간으로 조회 삼천만 돌파. 빠밤.
바바.
어, 도끼님 어제 춤추셨잖아요.
어제 춤추셨잖아요.
아, 그거 약간 소통 오류로 인한 약간 버그 같은 거였어요. 기억하지 마세요.
전, 전 연출인 줄 알았어요.
아니, 아니에요.
약간 어 도끼가 아 절대로 하지 마세요, 틀지 마세요 하면 이제 트는 게 연출인 줄 알았는데.
아니, 아니요.
<laughs> 아니 아니 어, 어제 콘서트 보는데 누가 봐도 곧 틀어줄 것 같지.
진짜 틀지 말아달라고 빈 거였어요.
진짜 틀지 마세요 마세요.
<laughs> 그렇게 말 안 들을 줄 몰랐어요. <laughs>
어... 어? 함장이는 이거 춤 말고 아, 아니에요?
<laughs>
<laughs>
노래도 어울릴 것 같다고 말한 건가요? 뒷말?
아니야, 그, 그 춤에다가 노래를 불러서 입히면 <laughs> 좋을 쇼츠로 좀 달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만 해봤습니다.
아, 단추님이야말로 한번 해보시지 그래요? 노래 잘 부르시잖아요.
맞아요. 어 근데 단추 목소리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응.
한번 생각해볼게요.
까와리.
좋아요.
우.
네.
네.